반갑습니다. 붕붕 택시 세상 이야기 7번째 택시 운전 자격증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2주 전에 이 택시 운송조합에서 시험을 치르고 합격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5일 뒤에 이 운전 자격증을 찾아가라고 하는데, 저희가 함께 시험을 치는 분 중에 한 분이 신원조회가 확실치 않아서 또 한 주가 더 걸려 2주에 만에 제가 이 택시 운전 자격증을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회사에서 준비하고 있던 여러 가지 서류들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담당하시는 분이 서류와 절차가 다 되어졌기에 이제 내일부터 오셔서 일하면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소식을 전한다는 것을 계속 말씀만 드리고 유튜브가 올라오지 않아서 궁금할 것 같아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이 택시 운전 자격증 쉽게 보면은 쉽게 딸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런 여러 가지 절차를 이렇게 겪다 보니까 앞으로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좀 걸러져서 좀 더 친절한 그런 기사, 좀 더 서비스의 질이 높아지는 그런 사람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거기에다가 이 택시 운전을 해서도 먹고 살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된다고 한다면 더 좋은 분들이 또 이 일에 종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남자와 일, 따로 떼놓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남자라고 했을 때 보통 가장이고 아빠이고 또 남편, 이 역할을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남자는 바깥 사람이라 하여서 밖에 나가서 수입을 창출하고 그것을 가정에 가져와서 가정이 평안하게 살아가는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죠. 또 그 일을 잘했을 때 남자로서 또 자부심도 생기고 또 자기의 위치가 바로 서는 것 같습니다. 저도 3, 4, 5, 6, 7 1월달을 보내고 이제 8월달 이제 나오게 되셨는데, 밖에 나가서 돈을 많이 벌어오느냐 적게 벌어오느냐 아주 우리가 민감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본적인 생활 이상만 되어진다고 한다면 남자로서 일을 하고 그 수입을 가져오고 가정해 줄 때에 어깨가 더 올라가고 배짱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지난 5개월 이상 수입이 없이 또 있던 것들을 꽃감 빼먹듯이 빼먹으면서 마음이 상당히 많이 불편했었습니다. 그래서 6월달 되어져서는 이 코로나19가 1년을 갈지 2년을 갈지 종식이 확실히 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이제 뭔가 돌파구를 찾아야 되겠다 하여 제가 찾았던 것이 바로 택시 운전이었습니다. 이 택시 운전을 준비하면서 대전에 대한 지리라든지 또 교통법규, 교통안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친절 서비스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공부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재정리하고 또 남자로서 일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첫 출근을 하게 되어지고 첫 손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부딪히면서 이제 알아갈 것 같습니다. 남자는 일을 할 때 행복한 것 같습니다. 쉰다고 하는 것도 일을 하고 쉬는 것은 행복하지만 일이 없어서 쉬는 것은 쉬는 게 아니라 더 큰 어려움인 것을 보게 되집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겠느냐? 저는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능숙한 자가 되어야 되겠고 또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한 준비를 아껴서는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전도서 10장에 보니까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하는 그 분야에 대해서 칼 날을 갈듯이 내 자신의 마인드 또 하는 일에 대해서 연장을 계속 날카롭게 갈았을 때에 그 일은 신나고 재미있는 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무쪼록 지금 전국이 장마 호우로 인해서 도로도 파괴되지고 집도 무너지고 또 이런 가운데 있으면서도 또 직장 문제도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은 여러분들 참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그러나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다는 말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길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택시 운전, 오시는 손님들과 만남의 이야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들을 정리하면서 일기를 적듯이 여러분들과 함께 세상 사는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해주신다면 더욱 질 높은 그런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